그 김건희 여사의 도이치모터스 사건과 관련돼서 제대로 소-, 수사를 했는지 안 했는지, 그래서 불기소 처분한 것이 직무유기인지 여부가 과-, 그 쟁점인데요. 사실은 보면은 검찰에서 그 보도자료를 통해서 발표한 바에 따르면은 이게 일임 계좌를 이용했고 공모했다는 증거가 없고 이런 부분을 들고 있고요. 반면에 그 국회 측에서 제시한 그 탄핵 소추안, 소추 의결서를 보면은 이에 대해서 어떤 녹취 파일이라든지 아니면 이에 대해서 문자를 제공했는데 이거에 대해서 실체적으로 어떤 것이 맞는지에 대해서 헌재에서 판단한 다음에 결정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네. 지금까지 백인성 기자와 이야기 나누고 있는데요. 어, 계속해서 탄핵 심판 선고를 앞둔 두 건의 사건, 또 어떤 사건들인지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헌법재판소가 이창수 서울중앙지검장 등 검사 세 명과 최재해 감사원장에 대한 국회 탄핵 심판 청구 결과를 어, 기각하고 또 기각 결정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백인성 법조 전문 기자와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 부탁드리겠습니다. 최재해 감사원장에 대한 기각 이유 어떻게 정리할 수 있을까요?
<clears throat> 네, 이번 사건은 지난해 십이월 국회가 최재해 감사원장을 네 가지 정도 사유로 탄핵소추한 사건입니다. 먼저 독립성 위반이죠. 감사원장의 경우에는 이 최 원장이 감사원의 대통령, 감사원장이 감사원이 대통령의 국정운영 지원기관이다. 이런 식으로 말했기 때문에 감사원의 독립성을 침해했다. 이런 이유가 가장 주된 이유였는데요. 어, 현재 헌법재판소는 그 독립성 위반 부분에 대해서 어, 독립성을 위반하지 않았다. 이런 결정을 내렸습니다. 정확히는 탄핵소추 사유가 되지 않는다. 이런 부분이고요. 추가적으로 국민위원, 국민권익위원장 등에 대한 표적 감사를 했다. 이 부분도 탄핵소추 사유였습니다만은 이 부분도 인정되지 않았습니다. 위법한 목적으로 권익위원회에 대한 감사를 진행한 것은 아니다. 이런 결론을 내렸고요. 또 권익위원장에 대해서 수사 요청을 한 것이 국가공무원법 위반이냐, 이 부분도 아니다. 이렇게 결론을 내렸습니다. 추가적으로 감사원장의 의무 위반인지에 대해서도 판단이 나오고 있는데요. 감사원장이 대통령실 관저 이전, 이 감사와 관련해서 감사원법을 위반했는지, 그리고 서해 공무원 피격 사건 감사와 관련해서 군사기밀보호법을 위반했는지, 이런 부분에 대한 탄핵 사유도 역시 인정이 되지 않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자료 제출, 그러니까 국회에 대한 자료 제출 요구를 정당한 이유 없이 거부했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도 설명이 나오고 있는데요. 이 부분도 정당하다. 그래서 탄핵소추 사유가 인정되지 않는다는 이유로 전원일치 기각 결정이 나왔습니다.
네. 말씀해 주신 대로 헌법재판소가 최재해 감사원장에 대한 국회의 탄핵 심판 청구를 기각했습니다. 지난해 십이월 오일 이들의 탄핵소추안 헌재에 제출된 지 구십팔 일 만인데요. 현장에 나가 있는 취재기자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유경 기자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최유경 기자, 먼저 선고 결과부터 전해주시죠.
네, 조금 전 오전 열 시부터 이곳 헌법재판소 대심판정에서 선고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최재해 감사원장과 이창수 서울중앙지검장, 조상원 중앙지검 사 차장, 최재훈 중앙지검 반부패수사 이 부장의 탄핵심판 사건에 대한 선고인데요. 우선 헌법재판소는 이 최 원장에 대한 국회 탄핵심판 청구를 재판관 전원 일치 의견으로 기각했습니다. 이 지검장 등 검사 세 명에 대해선 아직 결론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앞서 최재해 감사원장은 대통령 집무실 이전 관련 감사를 부실하게 하고 전현희 전 권익위원장을 표적 감사했다는 이유로 탄핵 소추되는데요. 헌재는 감사원이 대통령 국정 운영을 지원하고 있다는 이 최 원장의 발언이 위법하지 않다고 결론 내렸습니다. 감사원의 권익위원장 감사도 적법하다고 판단했습니다. 이창수 지검장 등 검사 세 명의 경우 김건희 여사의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의혹 사건을 제대로 수사하지 않고 언론 브리핑에서 허위 사실을 발표했다는 이유로 탄핵 소추되는데요. 이 지검장은 증거와 법리에 따라 처리한 것을 두고 결과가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탄핵 소추권을 행사하는 건 소추권 남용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최 원장은 오늘 탄핵이 기각되면서 곧바로 직무에 복귀하게 됩니다. 이 지검장 등 검사 세 명의 경우에도 탄핵이 인용되면 즉시 파면되지만 기각될 경우 직무에 복귀합니다.
네, 이번 사건 선고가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 심판 일정에도 영향을 미칠까요?
예, 헌재는 아직 윤 대통령 탄핵 심판 선고기일을 발표하지 않았는데요. 예, 금요일인 내일로 선고기일이 잡힐 가능성도 열려는 있지만 헌재가 이틀 연속 선고를 진행하는 경우가 일반적이진 않습니다. 이 때문에 윤 대통령 탄핵 심판 선고는 다음 주로 넘어가는 게 아니냐는 관측이 우세합니다. 예, 한덕수 국무총리 탄핵 사건도 윤 대통령 사건보다 먼저 변론이 종결된 뒤 선고 일정을 기다리는 상태라 앞으로 일정에 변수가 될 수 있을 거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헌법재판소에서 케이비에스 뉴스 최혜경입니다.
윤 대통령 사건을 최우선으로 처리하겠다던 헌법재판소. 하지만 헌재 고심은 길어지고 있는데요. 김태훈 기자가 짚어봤습니다.
사안의 중대성과 파급력을 고려해 윤석열 대통령 탄핵 심판을 최우선으로 심리하겠다고 밝혔던 헌법재판소.
탄핵 심판 사건 중 대통령 탄, 탄핵 심판 사건을 최우선으로 처리한다는 방침은 그대로 유지한다.
야간 재판을 불사하며 열한 번의 변론 기일을 사십여일 만에 마쳤지만 선고 기일은 잡히지 않고 있습니다. 최재해 감사원장 등에 대한 탄핵 사건 선고를 한 뒤 바로 다음 날인 오는 십사일 윤 대통령 사건 선고를 할 수도 있지만 가능성이 크진 않습니다. 헌재가 이틀 연속 주요 사건 선고를 한 경우가 드물기 때문입니다. 결국 다음 주로 넘어갈 가능성이 커진 건데 국회 측과 윤 대통령 측이 여러 가지
네, 지금 이 시각 감사원의 최재해 감사원장이 탄핵 심판에 기각돼서 첫 출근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먼저 어, 현명한 결정을 내려주신 헌법재판소 재판관님들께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얘기 들어보겠습니다.
그리고 지금과 같이 혼란스러운 정국에서는 공직자들이 맡은 바 소임을 다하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제가 복귀하게 되면 국민들께서 불안해하지 않으시도록 당분간 공직기강 확립에 역점을 두고 감사원을 운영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으로 좀 어떤 부분에 더 중점을 두고 감사원을 이끄실 건지.
지금 말씀드린 대로 공직기강 확립에 역점을 두고 감사를 운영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권에서는 좀 야당의 무리한 탄핵에 대한 비판들이 좀 있었는데 이에 대해서는 원장님은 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뭐 그런, 뭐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추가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나중에 기회가 되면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 이진숙 위원장님 정치적 의무 위반했다라는 의견서 받으셨는데요. 여기에 대해서는 또 어떻게 앞으로 하실 건지.
그건 앞으로 제가 업무 파악해서 보고 받아보고 그리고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탄핵 연장으로 이제 윤석열 대통령도 이제 심판, 그러니까 선고 좀 앞두고 있는데 좀 결과 같은 거 원장님 입장에서 좀 어떻게 보시는지도 궁금합니다.
글쎄요, 그런 부분은 제가 여기서 뭐 말씀드리지 않은 게 적절하지 않다고 생각되고요. 오늘은 이런 정도 하고, 나중에 기회가 되면 기자 여러분들 모시고서 한번 제 입장을 말씀드릴 수 있는 기회를 갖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오늘 이 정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헌재 기각 결정으로 직무에 복귀한 최재해 감사원장의 출근길 발언 함께 들었습니다.
첫 번째 그거 말고는 아까
공직기강 확립에 역점을 두겠다 이런 이야기를 전했는데요. 백인성 기자 정리해 주시죠.
네, 방금 말씀하신 대로 그 최재해 감사원장의 출근길을 보셨습니다. 헌법재판소에서 전원일치 의견으로 기각 결정이 나오면서 직무에 복귀를 하게 된 건데요. 어, 최 원장은 혼란스러운 정국에 공무원들이 마지막 소명을 다하는 것이 복, 어, 국민에 대한 소, 국민에 대해서 어, 위한 것이다. 복귀하게 되면 불안하지 않도록 공직기강 확립에 힘쓰겠다. 이렇게 발언했습니다. 아무래도 감사원의 직무 상황이 현재까지 멈춰 있었던 만큼 공직자의 그 기강 확립에 힘쓴다. 그러니까 이 부분을 강조하겠다는 의미로 보여지는데요. 일단 다시 설명을 드리면은 국회에서 소추한 최재해 감사원장 탄핵 소추안이 방금 헌법재판소에서 전원일치 의견으로 기각 결정했습니다. 어, 전원일치 기각이 나오면서 최 원장은 감사원장 직무에 즉시 복귀를 하게 되었고요. 방금 출근하면서 공직기강 확립에 힘쓰겠다는 발언을 했습니다.
네, 직무에 바로 복귀할 수 있었던 이유는 변호사님, 탄핵 심판 선고는 효력이 즉시 발생하기 때문이라고요?
네, 맞습니다. 탄핵 심판 같은 경우는 만약에 인용 결정이 나면 즉시 파면이 되고요.
그 기각 결정이 나게 되면은 즉시 임무에 복귀할 수 있기 때문에, 왜냐하면 이 탄핵 심판이라는 거는 고위공무원에 있어가지고 형사상 소추라든지 재판 그리고 징계 처분하기가 좀 어려운 부분, 그러니까 고위공무원 법관 검사에 대해서 중대한 위반이 있을 경우에 파면을 이르게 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고위공무원이라든지 법관 검사에 대해서는 그 직무의 불안정성을 바로 해소시켜야 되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 아마 바로 복귀되는 것 같습니다.
네, 최 감사원장 기각 결정과 관련해서 박영민 기자, 정치권의 반응 나왔습니까?
어, 아직까지 정치권 공식 반응이 나오지는 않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 최재해 감사원장과 검사 삼 인에 대한 탄핵 선고가 모두 종료된 이후에 이제 공식 반응을 내놓을 것 같은데, 다만 국민의힘 어, 장동혁 의원 같은 경우는 국회에서 기자회견을 하고 이후 백브리핑 과정에서 어, 당연한 결정이다 이런 반응을 내놨고요. 앞서 국민의힘 같은 경우는 민주당이 무리한 탄핵을 추진해 오는 과정에서 국회에 예산이 낭비되고 있다 이런 비판을 했기 때문에 앞으로도 어, 이런 비판 기조를 좀 이어갈 것으로 보이고요. 어, 그리고 아까 앞서 전해드렸던 것처럼 권영세 어, 비상대책위원장 같은 경우도 열 시 삼십 분에 어, 헌재 선고와 관련된 기자회견을 열겠다고 예고했던 상태인데 아직 어, 브리핑, 어, 기자회견을 열지는 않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민주당 조승래 수석 대변인 같은 경우는 어, 검사 삼 인에 대한 탄핵 심판 결과까지 보고 나서 입장을 밝히겠다고 정리한 상태입니다.
네, 끝으로 헌법재판소가 감사원장과 <clears throat> 서울중앙지검장 등 검사 세 명에 대한 파면 여부를 오늘 결정할 예정이었습니다. 앞으로의 일정도 끝으로 전망해 주시죠, 백 기자님.
현재 지금 방금 보셨듯이 탄핵심판 선고, 그러니까 최재해 감사원장에 대한 탄핵심판 선고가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현재 별개 의견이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세 명의 재판관들의 경우에는 탄핵심판 선고에서 최재해 감사원장이 감사원법을 위반했, 위반했다는 별개 의견을 냈습니다. 다만 이 위반의 정도가 이 파면을 정당화할 정도는 아니다, 이런 의견으로 결국 결론이 내려졌고요. 전원 일치 의견으로 기각 결정이 내려졌습니다. 이 별개 의견이 끝나면 곧바로 이창수 서울중앙지검장 등 검사 세 명에 대한 이 탄핵 심판 선고가 이뤄질 예정인데요. 아마도 십 분 안에 그 결론의 주문이 나올 예정으로 보여집니다.
네, 헌재 기각 결정으로 최재해 감사원장은 직무에 복귀했다는 소식까지 전해드리면서 케이비에스 뉴스특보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세 분의 전문가 오늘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이상으로 케이비에스 뉴스특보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최근 지인의 사진을 텔레그램 대화방에 올려 음란물에 합성하는 딥페이크 성범죄가 큰 문제입니다.
특별 집중 단속을 벌인 결과 피의자 대부분이 십 대 청소년인 걸로 드러났습니다.
불법 합성물 범죄는 이천이십사 년 일월부터 칠월까지 이백구십칠 건의 사건이 발생했으며 이는 전년도 전체 건수인 백팔십 건을 훨씬 넘어선 수치인데요. 불법 합성물 피해 시 다섯 가지 대처 요령을 기억하세요. 첫째, 불법 합성물 속 본인 여부를 확인 후 증거 자료를 수집합니다. 둘째, 불법 합성물이 유포된 경우 웹사이트 주소를 확인하고 캡처합니다. 셋째, 증거 확보 후 에스엔에스 등에서 개인정보가 포함된 내용은 비공개로 전환합니다. 넷째, 일일이와 여성긴급전화에 도움을 요청하며 학생은 교내 지원센터를 이용합니다. 다섯째, 디지털 성범죄 피해자 지원센터를 통해 불법 합성물 삭제 지원을 요청합니다. 불법 합성물 범죄, 신속한 대처를 통해 피해 확산을 막을 수 있습니다.